Manners Maketh Dogs. 안녕하세요, 우리 반쪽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오늘은 콩주의보 마지막 시간입니다. 첫 번째 편을 다룬 이천십팔 년부터 그 다음에 뭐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 그리고 오늘 마지막 편까지 참 오랜 기간 동안 콩주의보를 다뤘습니다. 이 DCM 관련해서 FDA 최종 결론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편을 오늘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가장 최근 이 오 편에서 다뤘던 내용을 요약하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캔자스 주립대에서 DCM 관련 온라인 포럼이 있었는데, 이날 포럼 결과 강아지와 고양이의 디씨엠하고 즉 grain free 사료는 큰 연관관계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포럼 이후 이천이십 년 십일월 FDA 반려동물 쪽 최고 권위자인 닥터 솔로몬이 공식 서한을 발표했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인터뷰를 통해 FDA DCM 관련 공식 입장과 잠정적인 결론을 최종 밝혔습니다. 이 길었던 DCM 일대기가 끝이 났는데요. 과연 어떻게 끝나는지 오늘 영상 보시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보기 앞서서 간략하게 DCM 일대기를 요약하겠습니다. 일단 콩주의보란 미국 식품의약처 에프디에이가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이일 완두콩, 렌틸콩 등과 같은 콩가리와 감자, 고구마 등을 원료로 한 반려동물 grain free 사료가 DCM, 즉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콩류나 감자를 주 원료로 한 사료를 수개월에서 수년간 먹은 강아지들이 확장성 심근병증, 즉 디씨엠에 걸렸다는 보고를 받았다 합니다. 원래 이 디씨엠은 뭐 Great Dane, 복서, Irish Wolfhound 같은 대형견들에게 주로 발병했지만 이번 케이스에는 뭐 시추나 불독, 미니어처 슈나우저 같은 소형견에게도 이례적으로 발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프디에이가 관련 사례를 추적하고 DCM 케이스가 가장 많았던 브랜드 리스트까지 공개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grain free, 즉 콩과 감자가 들어간 사료와 심장병은 어떤 연관이 있는 걸까요? 에프디에이는 확답을 내리고 있지는 않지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진은 grain free 사료가 혈중 내 타우린 농도를 낮춰서 디씨엠을 유발할 수 있다는 논문을 발표했어요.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 grain free 사료가 체내 타우린 합성되는 것을 방해해서 디씨엠을 유발하게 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 캘리포니아 연구진 주장을 에프디에이는 바로 재반박했습니다. 타우린이 들어간 사료에서도 DCM 케이스가 발견되었던 것을 근거로 삼았죠. 하지만 그 이후로 명확한 결론이 나지 않아서 grain free 사료를 급여할 때는 꼭 타우린 플러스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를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중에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캔자스 대학에서 에프디에이는 물론 pet food 업계 관련자가 다 참석한 DCM 포럼이 열렸고, 과학적인 데이터와 시장 데이터를 다 고려한 결과 디씨엠과 grain free 사료는 큰 상관관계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포럼의 결과에 대해 에프디에이의 닥터 솔로몬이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요. 오늘 영상이 바로 이 FDA 공식 입장을 다룬 마지막 내용입니다.
바로 FDA 공식 성명서부터 보겠습니다. 이 원문을 제가 댓글로 공유하겠지만 내용이 정말 두루뭉술합니다. 전체 내용을 의역해서 볼 건데 저 개스맨 주관적 해석이라 뉘앙스 차이가 존재할 수 있음을 감안하고 해석을 봐주세요. 에프디에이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캔자스 대학의 온라인 포럼, 즉 케이에스유, 즉 디씨엠의 잠재적 원인을 조사하는 포럼에 참여했습니다. 행사 자체가 매우 고무적이었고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하고 연구원들끼리 협력해서 상충한 이론을 논의할 수 있는 뭐 좋은 자리였죠. 이 케이에스유, 즉 포럼을 통해 이런 과학적 연구를 공유하게 된 것은 매우 기쁜 일이며 그래서 성명을 에프디에이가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명서를 발표하기 전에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성명서가 DCM 연구에 대한 뭐 업데이트 같은 사항이 아니고 에프디에이가 우리가 이어서 말할 내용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게 어려운데 쉽게 요약하면 에프디에이가 기존 스탠스가 변했다는 뜻을 좀 밑밥 깔은 거예요, 지금. 자, 다시 보면 이제 핵심인데요. 자, 첫째, 역사적으로 디씨엠은 주로 특정 품종의 유전적 상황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제외한, 다시 말하면 특정 품종의 유전적 요인이 아닌 원인이 있다는 것이 이번에 알려졌습니다. 근본적인 의학 조건, 뭐 식단 상태, 유전성 등과 같은 여러 요인이 복잡하게 상호작용해서 디씨엠이 발병했다는 것을 우리는 이번에 새로운 연구를 통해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둘째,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프디에이는 특정 반려동물 사료 제품이 안전하지 않다고 말할 수 없고 그것들이 디씨엠과 확실히 연계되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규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과학계에서는 식이요법, 가령 그레인 프리 식단이 실제 디씨엠과 연관이 있는지에 대해 더 자세히 조사하고 있으며 앞으로 성분, 생체 이용률, 원재료 소싱, 식이요법 처리 등과 관련해서 추가적인 연구를 계속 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반려동물 펫 푸드 제조업체들에게 사료 포뮬러의 역할 정보를 공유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이는 디씨엠과 관련해 포뮬러의 역할에 대한 이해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FDA 성명서를 봤는데요. 이걸 자 쉽게 요약하면 에프디에이가 주장한 그레인 프리 식단과 디씨엠의, 디씨엠의 상관관계를 증명하는 데 있어서 에프디에이는 실패했고 비유전적 원인으로 발병한 디씨엠은 그레인 프리 식단이 아닌 더 복잡하고 다양한 원인이 작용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즉, 그레인 프리 식단 자체가 디씨엠의 원인이 아니라는 것을 에프디에이가 돌려서 인정한 겁니다. 그 다음 내용은 중요하지 않아 스킵하고 마지막 내용만 볼게요. 자, 케이에스유 같은 이런 좋은 포럼이 생기면 과학자들끼리 지속적으로 교류할 수 있기를 에프디에이는 기대합니다. 또한 에프디에이는 실질적인 비유전적 디씨엠의 원인이 밝혀질 때까지 계속 정보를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저는, 즉 닥터 솔로몬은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계속 정보를 고여-, 교환하고 협력해서 비유전적 디씨엠에 대한 완전히 이해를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명문이 끝납니다. 뭐 최근 인터뷰한 내용도 있긴 한데 사실 FDA 공식 성명과 크게 다를 게 없어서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개스맨이 정리와 요약을 하겠습니다. 윗 내용을 정말 간략하게 요약하면 에프디에이가 이천십팔 년부터 경고한 콩과 감자류가 들어간, 들어간 grain free 식단이 디씨엠의 근본 원인이 아니라는 것을 에프디에이가 인정한 것이죠. 즉 FDA 초기 주장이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스탠스를 바꾼 것입니다. 자, 여러분, 만약 grain free 식단에 의해 이런 비유전적 디씨엠을 발병했다는 사실을 마-, 발병했다면 사실 grain free 식단을 좀 피하거나 grain free 식단을 먹을 때 타우린이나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를 체크하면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에프디에이에서 정확한 디씨엠의 원인을 알 수 없고 이것을 알아내려면 더 연구가 필요하다는 열린 결론을 이번에 내린 겁니다. 아니, 이게 진짜 황당한 건데 일은 에프디에이가 엄청 크게 벌려놓고 실제 브랜드 이름까지 다 공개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 실수했어, 미안해. 그런데 진짜 원인은 우리도 모르겠으니까 우리 사설 연구팀에서 다 같이 연구해서 찾아주면 고맙겠어 하고 끝내버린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더 머리가 아파졌습니다. 왜냐하면 유전적 요인이 아닌 그 외 DCM 발병의 근본적 원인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어떤 포뮬러를 먹든 간에 DCM 사전 예방을 위해 꼭 사료 내 타우린과 메티오닌 플러스 시스테인 수치를 체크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타우린과 메티오닌 시스테인을 체크해야 할까요? 저 개스맨의 콩주의보 영상을 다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타우린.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인 연구 결과 디씨엠에 걸린 골든 리트리버 아이들에게 실제 타우린 영양제를 주입하니까 이 디씨엠이 호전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 또 디씨엠의 근본 원인이 혈중 내 타우린 농도 감소이기에 타우린을 추가했는지 체크하면 좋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메티오닌 시스테인. 사실 혈중 내 타우린 농도를 결정하는 게 바로 아미노산인 메티오닌과 시스테인입니다. 이 두 가지의 함유량이 많을수록 강아지의 체내 혈중 타우린 농도도 짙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북미가 이런 디씨엠으로 떠들썩했을 때 막상 유럽은 DCM 파동으로 피해를 보거나 아픈 강아지 케이스가 거의 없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바로 유럽 사료의 메티오닌 시스테인 최소 요구량과 미국 사료의 메티오닌 시스테인 최소 요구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유럽 사료인 경우 최소 천 칼로리당 이 점 이일 그램이 필요하지만 미국은 천 칼로리당 일 점 육삼 그램이 필요합니다. 즉, 메티오닌 시스테인 최소 요구치가 높은 사료를 먹은 반려동물의 체내 혈중 타우린 농도가 그렇지 않은, 즉 최소 요구치가 낮은 사료를 먹은 아이들보다 더 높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유럽과 미국의 최소 메티오닌 시스테인 요구치 차이가 DCM 사태에 영향을 줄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꼭 앞으로 사료를 고를 때 타우린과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를 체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로 돌아오면 사실 FDA 말만 듣고 콩과 감자류가 들어간 레시피만 체크했는데 앞으로 모든 포뮬라의 타우린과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를 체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반에도 앞으로 펫 푸드 리뷰할 때 콩과 감자가 들어가지 않았더라도 꼭 타우린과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를 필수적으로 체크할 예정입니다. 우리 반쪽이들도 혹시 모르니까 사료 구매할 때 타우린 플러스 메티오닌, 시스테인 수치 체크해 보시고 적정량 들어있는지 두 번, 세 번 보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콩주의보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에프디에이의 번복한 주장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복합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저희 반해에서는 원래 콩과 감자류를 DCM 의심 성분으로 보고 이것을 전부 의심 성분으로 이렇게 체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콩과 감자류는 전부 의심 성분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쪽이들도 오늘 영상 기점으로 다음 리뷰 영상 볼 때 변경된 사항이 있다는 것을 참고해서 사료 리뷰 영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제가 영상에서 활용한 FDA 공식 서한은 댓글에 원문 공유하겠습니다. 제 해석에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피드백 주세요. 그럼 저도 바로바로 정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삼 년, 사 년이 넘는 긴 DCM 일대기가 끝났는데 너무 열린 결말이고 더 세세하게 체크해야 한다는 점이 참 아쉽고 사료 고를 때 더 힘들어졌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도, 제, 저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적극적으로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